안녕하세요. 오늘은 먹다 남은 요거트와 아보카도로 놀라운 주름 개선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먹다 남은 요거트와 아보카도 반 개만 있으면 됩니다. 먼저 아보카도를 으깨주세요. 으깬 아보카도에 요거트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제 이 혼합물을 얼굴에 꼼꼼히 발라주세요. 특히 주름이 신경 쓰이는 부위에 듬뿍 발라줍니다. 15분 정도 기다린 후 미온수로 깨끗하게 헹궈내면 끝입니다. 아보카도와 요거트의 만남은 피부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아보카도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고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요거트는 각질 제거와 보습 효과가 뛰어나 피부를 더욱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주름이 옅어지는 것은 물론 피부톤 개선과 탄력 증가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먹다 남은 요거트와 아보카도로 간편하게 주름 관리 시작해보세요. 피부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